요거를 한번 할 겁니다.
둠바님 너무 잘생겼어.
아, 둠바니 너무 잘생겼어요. 나 요즘에 나 관리 안 하는데. 아, 나 감사합니다.
라고 할 뻔.
너 몇 개 갖고 왔어, 너? 너 몇 개야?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어? 3개! 3개! 너 연봉 협상해야겠다, 이번 연도에. 이 새끼, 아, 일 잘하게 생겼네. 잘했어. 아, 얘 3개 갖고 와, 3개. 아. 자, GTA5. 아, 이렇게 또 창모드로 보는 거는 너무 오랜만이네. 이게 왜 이러냐면은 설명을 해드릴게. 지금 약간 좀 놀라신 분들이 있을 거야. 이 새끼 왜 창모드로 했지? 여러분들이 이제 창모드를 활용해야 될 시기가 왔어요. 예. 좀 이렇게 사양이 어차피 GTA5는 창모드를 키게 되면은 리소스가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창모드로 켜도 됩니다. 자, 스페셜 패키지 직원이 이번에 범죄조직 업데이트로 생겼죠, 그죠? 직원이 이제 각 창고에 한 명씩 상주를 합니다. 이제 그 직원한테 이제 우리가 야, 스페셜 패키지 가서 구해와 이 새끼야, 이렇게 시킬 수가 이제 있어요. 예, 시킬 수가 있어. 가서 갖고 와! 그것도 뭐 돈도 얼마 안 해요. 이번 주도 50% 할인이라서 한 3,400달러 주면은 얘가 가지러 가는데, 나는 그걸 내가 한 4번 테스트를 했는데 얘가 전부 다 한 개만 갖고 와고 한 개만 갖고 온 줄 알았더니 알고 봤더니 얘가 한 개에서 3개 패키지를, 그 다음에 스페셜 패키지까지 랜덤으로 갖고 오더라고요. 이게 상당히 쓸만합니다. 접속을 했어 일단. 그러면은 한 바퀴 도세요. 제가 저기 그 스페셜 패키지 텔레포트 링크 알려드렸잖아요, 그죠? 그 링크 타고 패키지 창고를 한 바퀴를 쭉 도시면 돼요. 네, 이게 진짜 개꿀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 2배 부스트죠. 직원 속도 2배 부스트. 그러니까 조건이 다 갖춰진 거야. 내가 텔레포트 링크 공유해드렸죠. 그러면은 여기 지금 텔레포트 타고 오면 바로 앞으로 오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번 주는 마침 또 얘가 또 50% 할인에다가 직원이 가져오는 패키지 속도가 2배 부스트예요. 빨리 옵니다. 이렇게 지금 직원한테 가서 말을 걸면은 3,750달러 주면 얘가 한 개에서 3개 스페셜 패키지 4개 중에 하나를 갖고 옵니다. 이게 진짜 개꿀이에요. 그럼 또 옮겨. 지도 열어갖고 또 텔레포트 제가 공유해드린 거 있죠. 또 창고로 또 옮깁니다. 이렇게 한 바퀴를 도세요. 뭐 도는데 지금 2분도 안 걸려. 패키지가 금방 쌓입니다. 생각보다 엄청 금방 쌓여요. 진짜 개꿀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금방 쌓여요.
이게 약간 내가 왜 창모드로 했는지 말씀드리는 게 이거예요. 이거를 내가 창모드로 해놓고서 다른 거 하다가 막 편집하다가 아니면 뭐 로스트 아크를 하다가 뭐 밥을 먹다가 중간중간 와갖고서 30분 지나면은 또 직원한테 이렇게 스페셜 패키지 확보를 시키는 거야. 야, 가! 빨리 가서 구해, 이 새끼야. 그리고 원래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패키지 3개짜리가 18,000달러란 말이에요. 이거 3,000달러밖에 안 해요 지금. 너무 좋아요 진짜 이거. 내가 이걸 영상을 하루만 늦게 올렸어도 이거 내가 다 넣었을 텐데 메인을 내가 얘로 잡았을 거야 아마. 그 직원 활용하는 방법 이래갖고 요거 잘만 활용하면은 나이트클럽에서 그 자동화 오픈로드 사업장 돌리는 거 있죠. 그거보다 더 좋아요 진짜. 그래서 이렇게 자동화 작업하는 것들, 요런 새롭게 생긴 범죄조직 업데이트로 생긴 것들, 요런 것들을 우리가 이번에 공부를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게 나이트클럽 벽금고 운영 관리.
A few moments later.
이번 다넬 형제 창고 2개. 이거 봐, 개꿀이라니까 이거. 왔죠 직원? 또 시키면 돼. 또 보내. 그러면 보내. 이렇게 게임 하다가 중간중간 도착했다는 메시지 보면은요, 계속 직원을 보내시면 돼요. 이번 주 목요일까지입니다. 이거 놓치지 마세요. 진짜 개꿀이니까.
놓치지 않을 거예요.
제가 이번 주에 목요일까지 창고 5개 풀로 한번 꽉 채워볼게요. 이걸로만. 하, 진짜 얘로만, 직원으로만 패키지 5개 창고 풀로 채운 다음에 2배 기다린 다음에 팝니다.
A few moments later.
텔레포트 잘 만들어놨죠, 그죠? 이거 만들어두기 잘했어. 또 2개 갖고 왔어. 다넬 형제 창고 2개 갖고 왔고, 그 다음에 물류기지 직원이 확보한 물품 2개. 야, 이게 높은 확률로 또 2개를 갖고 오네. 3개 안 갖고 오나? 야, 또 가. 너 쉬지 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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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확보하러 가, 이 새끼야. 계속 이제 쉬지도 않게. 주말 없어 이런 거. 그냥 밤낮 24시간 돌려야 된다고요. 갑질 논란이라니. <laughs> 갑질 논란이라니. 아, 이번에 한 개야. 아, 너 뒤졌다. 너 어떤 직원이야? 어디야? 소속이 어디야, 쟤? 한 개 갖고 왔어, 한 개. 일을 못하는 애들이 있어요, 보면은요, 이렇게. 몇 개 갖고 왔어? 한 개 갖고 왔지. 너 누구야? 가구 도매점 직원 너 뒤졌어. 이런 애들은 이제 심할서 써야 된다니까요. 왜 한 개짜리 갖고 와서 왜? 남들은 다 두 개 갖고 오는데. 이런 애들은 일단 삭감, 연봉 삭감. 자, 가! 쉬지 마. Sure, go. 악덕 업주라고? <laughs> 게임 안에선 그래도 돼. 어쨌든 이렇게 한 바퀴 도는데 얼마나 걸립니까? 2분도 안 걸리잖아. 반드시 하세요. 텔포 꼭 추가하시고. 직접 해도 되죠. 아, 당연히 되죠. 내가 만약에 패키지를 진짜 마음 먹고 풀로 채우겠다. 직원 보내면서 직접까지 하면은 직접 내가 패키지를 확보하는 것까지 미션을 진행한다면은 훨씬 더 빠른 시간 안에 패키지 확보가 가능하죠. 이번에 2개 갖고 와서 2개. 얘가 여기 직원이죠, 그죠? 여기 직원. 2개 갖고 와서 2개. 아이고, 이쁜 거, 이쁜 거. 연봉 올려줄게. 오케이.
이번 주 목요일날부터 올려줄게. 진짜 필수 코스 등극한 거야 정말. 가, 야 이래 이 새끼들아. 너 한 개 갖고 왔지? 내가 저거 보면 다 나와. 나와. 한 개. 그 일 못하는 이런 새끼들 다 조져야 되는데. 아니 누가 한 개만 갖고 오래. 또 한 개만 갖고 왔어 이 새끼들. 아 이거 어떡하지? <laughs> 이번에는 약간 좀 안 좋은데 애들이 상태가? 야, 3개짜리 갖고 3개짜리. 오케이? 출발. 출발! 떠들지 말고 출발. 출발 출발. 계속 일 시키세요 여러분들. 직원 놀리면 안 됩니다 이번 주는요. 이번 주는 밤낮 24시간 풀가동 해야 돼.
예?
경기 불황이라 그래? <laughs> 그런 상황에서도 패키지를 3개 갖고 와야 이게 진짜 진정한 능력 있는 직원이지. 너 몇 개 갖고 왔어 너? 너 몇 개야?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어? 3개! 3개! 너 연봉 협상해야겠다 이번 연도에. 이 새끼, 아, 일 잘하게 생겼네. 잘했어. 아, 얘 3개 갖고 와, 3개. 아, 마음에 들어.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직원 패키지 소요 시간은요, 정상적인 속도일 때 게임 시간 24시간, 현실 시간으로 48분이고요. 2배의 부스트가 적용되면은 게임 시간으로 12시간, 현실 시간으로 24분입니다. 창고 안에 있을 경우에는 패키지 업데이트가 되지 않기 때문에 건물 밖에, 반드시 건물 밖에 있어야 합니다. 개인적인 스패 확률표입니다. 패키지 한 개는 약 70%의 확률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패키지 두 개는 약 20% 확률, 패키지 3개짜리는 약 8%의 확률, 스페셜 패키지는 나오질 않아서 알 수가 없습니다. 뇌피셜이니까 주의해주세요. 어제 저녁 8시부터 돌린 결과물입니다. 빡세게 안 돌렸고요. 밤에 자러 갔고요. 아침엔 좀 돌렸습니다. 바인우드 창고 30개 확보했고요. 다넬 형제 창고 41개, 물류기지 35개, 가구 도매점 36개, 사이프레스 창고 34개, 총 176개 패키지를 확보했습니다. 쉬엄쉬엄 했는데 대형 창고 1개 반을 넘게 채웠네요. 접속했을 때 한 바퀴 도시고요. 중간중간 메시지 확인하시고 한 바퀴 돌고, 게임 종료 전에 한 바퀴 돌고, 패키지 이렇게 아주 쉽게 쌓아서 2배 이벤트 할 때 판매하세요. 오피스 돈다발 인테리어도 멋지게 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시청 감사합니다.
바이바이.